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한글 문서 작성, 그 외 잡다한 것들을 다루는 한글비서 한비입니다. 오늘은 한글 문서를 그림이나 PDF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문서를 작성해서 다른 곳에 보내려고 하는데 글자체, 간격 등 여러 서식들을 맞추어 놓았음에도 상대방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글자체가 없다면 다 깨져서 원래의 서식을 잃어버리게 됩니다. 그러면 열심히 작성한 문서가 다른 사람에게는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럴 때는 그림이나 PDF 파일로 저장해서 전해 주셔야 합니다. 그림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띄워볼 수 있어서 미리 보기가 좋고, PDF도 요즘에는 핸드폰에서도 쉽게 열 수 있고 또 상대방이 나의 문서를 수정하지 못하도록 할 때도 유용합니다. 먼저 보시는 바와 같이 올림픽에 관한 내용의 문서를 준비해 봤습니다. 우리나라 선수들 정말 너무 수고 많으셨고 여러 감동적인 모습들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본론으로 넘어가서 다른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. 먼저 이 파일 탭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. 바로 아래 PDF로 저장하기는 아예 하나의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죠. 이것을 누르면 바로 PDF로 저장하실 수 있고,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 파일 이름이 있고 여기 파일 형식이라는 게 보이시죠? 이거를 누르면 한글 서식, 워드 문서, 아래로 또 내려가 보시면 PDF 문서, 비트맵 이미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저는 JPG 이미지로 선택을 한 뒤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. 그 전에 여기 저장 설정에 보시면 고화질로 저장할 것인지 또 흑백으로 할 것인지 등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저장을 누르면 저장이 되었죠. 그리고 저장된 그림 파일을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림으로 문서가 저장된 것을 보실 수 있죠. 다음, PDF로 저장하는 방법입니다. 그림을 저장할 때처럼 PDF 파일을 선택하셔도 되고 여기 파일 탭에서 있는 바로 PDF 저장하기를 누르셔도 됩니다. 간단하게 이걸 눌러볼까요? 그러면 바로 PDF의 형식으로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. 저장 눌러보겠습니다. 짠! 저장된 폴더로 이동하면 이렇게 PDF 문서가 하나 생겼죠? 더블 클릭해 보십시오. 그러면 이것처럼 PDF 문서로 한글 문서가 저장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